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지금부터 수원 삼성과 전남 드래곤즈의 이십칠 라운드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리그 열 경기 무패 행진 질주하고 있는 홈팀 수원 삼성입니다. 박지민 골키퍼입니다. 사삼삼 포메이션 가동했는데요. 이기제와 이시영이 좌우 풀백을 담당하고요. 장석환과 한호광이 오늘도 센터백 호흡을 구축합니다. 자, 미드필더 세 명입니다. 이재욱, 김보경, 홍원진. 최전방 공격수 세 명입니다. 마일랏, 뮬리치, 김지호가 오늘 전남의 골문을 조준합니다.
네, 변성환 감독의 수원은 최근 흐름 그리고 지난 라운드에서의 결과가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변화를 가져가진 않습니다.
네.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사일사일 포메이션인데요. 류원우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자, 포백 가동했습니다. 김혜성과 윤재석의 좌우 풀백을 김동욱과 알리쿨로프가 센터백 호흡을 맞춥니다. 삼선에 한 명을 배치했습니다. 최원철, 이선에 네 명을 배치하는 이장관 감독인데요. 플라카와 이석현, 조지훈과 도건우. 최전방 원톱 오늘 하남이 이장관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네, 정말 무서운 흐름을 가져가다가 최근 들어서 한풀 꺾였다라고 볼 수 있는 전남이에요.
네네.
두 경기 동안 승리가 없기 때문에 역시 지난 라운드 대비 변화가 좀 있습니다.
무패 도전하는 수원 삼성과 리그 두 경기 무승을 끊어야 하는 리그 이 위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 전반전 출발합니다.
자, 역시 하남의 머리를 보고 네.
오! 자, 그대로 슈팅! 전반전 시작하자마자 공격적인 모습을 만들어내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역시 류원우 선수의 왼발 킥은 강력합니다.
자, 세 명이 에워싸는데요.
자, 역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갈 수 있어요.
자 넘어졌는데 그대로 갑니다.
자, 맞서요.
왼쪽 마일랏!
마일랏이에요. 마일랏입니다.
자, 마일랏! 앞에 김동욱! 자, 마일랏! 자, 박스 안쪽 진입! 마일랏 접고!
자, 마일랏!
마일랏! 마일랏! 골! 선제골! 수원 삼성! 주인공은 마일랏입니다.
와, 왼발 슛은 아니었지만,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밀고 들어가면서 왼발보다는 오른발에 대한 선택을 하는 마일랏이거든요.
네. 야, 침착하게
야, 강하게 잘 필요 없었어요.
접고 침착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야, 오늘 경기 선제골 그리고 마일랏의 K리그 데뷔골이 터집니다.
자, 마지막 슈팅은 너무 영리했습니다.
자, 최근에 폼이 굉장히 좋은 김지호 선수인데요. 아, 탈압박 사이 패스.
어, 들어갔어요.
자, 그대로 홍원진 슛!
홍원진이에요.
막힙니다.
아, 이거는 몸을 날린 수비 선택이 좋았습니다. 건너뛰어서 하남의 제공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봅니다. 자, 플라카드요.
자, 플라카 왼발 슈팅!
오.
슈팅까지 한번 만들어내봤던 전남의 플라카입니다. 선제골을 또 뽑아냈기 때문에 한층 더 자신감이 올라와 있는 그런 지금 모습들이 느껴지거든요.
어, 네. 지금 플레이 자체 본인의 템포대로 여유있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자, 코너킥 날아갑니다. 헤더.
자, 그대로 오호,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오늘 뮬리치 선수가 등지는 플레이 그리고 이 탈압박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남 쪽인데요.
자, 크로스 하남 벗어납니다.
네. 이렇게 확실히 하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후방에서 롱킥으로 연결하는 패턴들 이외에 이 측면으로 왔을 때 타점은 정말 좋잖아요.
하남의 날카로운 헤더입니다. 자, 왼쪽 측면 감각적인 패스로 연결을 시킵니다.
잘 빠졌어요. 잘 빠졌습니다. 더 연결돼요.
다시 패스를 건네봤습니다. 박사조 진입 밀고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에 한호강이 앞쪽으로 낮게 깔아주는데요. 아.
자, 이거 왼쪽 잘 풀었어요. 하지만 김지호가 따라가면서 김예성을 일 차적으로 막아세웠고 한호강의 커버도 좋았습니다. 전방으로 연결하는 패스의 성공입니다. 자, 요거는 좀 깊어 보였지만 일단 가요.
요, 아하.
일단 가요.
자, 이제 그대로 갑니다. 자, 뮬리치.
일단 가요.
자, 뮬리치 넘어집니다.
하지만 부심의 기가 올라왔습니다.
예.
전남 선수들 입장에서는 특히 류원우, 류원우 골키퍼는 이거 옵사이드 상황인데 너무 늦게 받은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예.
뮬리치가 좀 앞서 있었죠.
그렇죠.
자세 자체가 완벽하진 않은데 저 공간만 볼 수 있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요.
자, 오, 자, 그대로 슛!
오우! 자, 오!
아, 막아냅니다.
아, 이 다이렉트로 때려주는 패스가 그래도 먹혀 들어갑니다.
야. 네.
하남이 이번에는 수비수를 끌고 나왔고 플라카가 들어가면서 이석현도 따라 들어갔거든요.
자, 수원의 프리킥. 뮬리치 그대로 슛!
오!
머리 맞고 벗어납니다. 뮬리치의 슈팅입니다. 자, 오른쪽. 어, 나가지 않았습니다. 볼을 살려냈습니다. 이시영 나가기 전에 크로스 넣어줍니다.
자, 점프를 안 떴어요. <laughs> 네.
아하! 자, 두 손을 번쩍 들고 잡아냈던 류현우 키퍼입니다. 자, 전남의 프리킥. 발디비아 먼 거리에서 어호!
자, 이걸 한번 때려봤습니다.
예. 직접 한번 때려봤던 발디비아였습니다. 자, 다시 발디비아입니다. 발디비아 사이 패스 앞쪽으로 이번에 하남 패스 받고 왼발 슈팅!
자, 슈팅까지 나오는데요. 네.
잡아냅니다. 하남의 슈팅. 박지민 키퍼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후반전을 시작하자마자 왼발로 한번 때려봤던 하남 선수입니다. 자, 전남의 프리킥 발디비아가 준비합니다. 발디비아 슈팅!
자, 오.
얼굴에 막힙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올라와서 한번 길게 쳐놓고 접고 발디비아. 자, 볼 시켜냅니다. 오른쪽으로 윤재석. 자, 윤재석 왼발 슈팅!
조!
벗어납니다. 벼락 같은 윤재석의 슈팅입니다.
와, 안으로 접어놓고 너무 잘 때렸습니다.
아, 각 만들어 놓고 왼발 슈팅 그대로 크로스바 위쪽으로 날아갑니다.
네. 지금 수비의 숫자가 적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이렇게 딱 접어놓고 본인의 타이밍대로 슈팅이 나온다면, 아, 이 코스 너무 좋았는데요.
예. 강하게 한번 보내줬었는데요. 자, 빠르게 치고 올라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이시영이 길을 잘 택했고요.
왼쪽으로.
아, 저 터치가,
자, 마일라. 자, 마일라 쪽으로 일단 볼이 향했습니다. 돌파 시도.
자, 이거는 첫 터치만 잘 됐으면은 득점이에요.
자, 운반하면서 뒤쪽 공간으로 찔러주는 김동욱인데요.
저 하남이에요!
자, 하남 슈팅! 벗어납니다.
아하!
벗어났어요. 하남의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옵사이드가 네, 선언되긴 했지만요.
아, 하지만 네. 자, 뒤쪽 공간 라인 깨는 패스입니다. 박스 안쪽에서 자, 패스 태클 넘어집니다.
오우. 자, 이거는 그 노건우 선수 쪽으로 좀 태클이 들어간 게 아니냐라는 제스처를 보이고 있는 전남의 이장원 감독인데,
야, 네. 설태현 주심은 반칙 아니다, 일어나라 라는 제스처를 곧바로 보내줬습니다. 자, 수원의 코너킥 감겨져 날아갑니다.
자, 어우.
헤더 잡아냅니다.
한호강의 머리에 맞긴 했는데 강한 임팩트가 되진 못했습니다.
예.
발디비아를 투입하는 그 시점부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자, 접어섰는데 그대로 갑니다.
압박 성공이에요? 압박 성공입니다.
자, 그대로 자, 흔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자, 노건우가 주고 들어갑니다. 하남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하남인데요!
하남의 동점골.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파울이 아니야? 라고 좀 수원 선수들이 멈칫했거든요.
예.
이 부분이 파울 상황이라면 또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박스 아니잖아요. 박스 아닌데 공격수가 이렇게 풀스윙 슈팅을 할 수 있는 거리를 줬다는 것은 아, 수비수들이 조금 주춤하면서 방심했습니다.
야, 이장관 감독의 오른손 주먹을 불끈 쥐게 만드는 하남의 왼발 대포 한방.
네, 일단 문제 없다라고 본 것 같아요.
자, 가슴으로. 자, 계속해서 지금 주거리 받거리.
자, 돌아섰어요.
오호! 자,
배서준입니다. 이거 혼자 갈 수 있는데, 어!
오! 오!
어!
오!
자!
비어있어요!
자!
자, 자 들어갑니다.
김지호!
짧게 슛! 골! 김지호! 다시 리드를 가져오는 홈팀 수원 삼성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는 배서준 그리고 김지호입니다.
아, 이 턴 동작이 수비수들이 물론 행운이 따르는 터치가 됐지만, 아, 행운이 두 번 따랐어요.
야,
그리고 여기서 배서준은 욕심 부리지 않고 김지호를 받고요.
알렉 블로크를 벗겨냈고 배서준이 패스 그리고 김지호가 마무리. 리그 두 경기 연속 득점을 장식합니다. 교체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빠져요. 배서준입니다.
다시 배서준입니다.
그리고 박승수 쪽인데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박승수까지는
자, 아, 배서준 들어온 이후에 정말 퀄리티가 높은 패스들이 배달되고 있습니다.
가지 못합니다. 아, 발디비아가 감각적인 터치를 보여줬는데요. 먼 거리에서 직접 때립니다. 자, 교체 투입됐던 김상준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류현우 키퍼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자, 일단 이 장면 한번 보시죠. 자, 크로스 넣어갑니다.
오!
오호호!
아, 그대로 슈팅까지 만들어봤던 임찬울입니다.
자, 수비 숫자를 많이 늘려놓은 수원이기 때문에 공간이 많지 않죠.
자, 김영환이 앞쪽으로 임찬울!
오! 하지만 한호강이 커버합니다. 이장환 감독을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이 있었고 전 동료들과 반갑게 인사했지만 오늘 경기장에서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전남 선수들을 반갑게 맞, 맞이하진 않습니다.
예. 득점 나오기 정말 충분한 시간이니까요.
아, 그럼요.
붙여줍니다. 헤더.
자, 이번에도 배서준 돌아서는 거 보세요.
자, 배서준.
또 가요. 또 가요.
자, 배서준 리듬 탑니다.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규동, 이규동.
자, 이규동. 이규동 그대로 슈팅!
자, 강력한 슈팅인데요. 이번에는 류원우 골키퍼가 선방합니다.
든든한 선방을 보여주는 류원우 키퍼입니다.
또 역동작으로 그냥 공의 흐름을 살리면서 상대를 한 명 벗겨냈고요.
그대로 슈팅까지 한번 직접 노려봤던 이규동 선수입니다. 자, 이기재, 박승수. 자, 박승수 박스 안쪽 진입, 크로스 끊어냅니다. 류원우 키퍼.
아직 있어요.
예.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자, 이기재.
김상준이에요.
자, 박스 안쪽에서 김상준 들어갑니다. 김상준 슈팅 막힙니다.
자, 몸으로 막아요.
아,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자,
자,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이십칠 라운드 경기 수원삼성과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이 대 일, 수원삼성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네 달 만에 리그 연승을 달성합니다.